두브로브니크로 넘어갑니다. 근데 완전 자연이 진짜 멋있어요. 살짝 그 남미 보는 느낌? 렌트카를 빌려서 좋은 건 이렇게 저희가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다는 점인데 좀 사고 날까봐 아니면 어디 긁을까봐 조금 그게 걱정이 되긴 해요. 아무래도 저희 차가 아니다 보니까.
그거랑 우리가 짐을 항상 호텔이 아니라 에어비앤비나 좀 apartment 이런 데를 빌려서 있었어가지고 짐 받는데 따로 돈을 냈어야 되는데 그 짐을 차에 보관하면 돼서 그게 진짜 편해.
맞아. 차가 있으니까 확실히 여행의 질이 올라가는 것 같아.
스플리트에서 약 네 시간 정도 걸려서 이제 두브로브니크에 도착을 했어요. 운전을 꽤 오래 했는데 전혀 힘들지 않고 스트레스 받지 않는 되게 진짜 도로가 멋있어가지고 어 진짜 fun driving 하면서 왔어.
드라이브하는 느낌.
근데 확실히 두브로브니크 물가가 엄청 비싼 게 느껴지는 게 저희 숙소가 지금 일 박에 구만 원이거든요. 구만 원짜리 숙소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릴 것도 없고 그냥 이게 다예요. <laughs> 이거랑 저기 화장실. 근데 스플리트에서 구만 원은 진짜 완전 호텔같이 지냈는데 여기는 진짜.
맞아.
저희 숙소가 식당도 같이 하는 곳이라서 지금 일단 저녁을 먹으러 왔어요. 근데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저쪽은 흡연자들이 너무 많아서 저희 이쪽으로 피신 왔어요. 기본적으로 유럽이 너무 흡연자에 너무 관대한 것 같아. 진짜 여자고 남자고 할 거 없이 담배를 너무 많이 펴요.
맞아.
많이 피는 것도 많이 피는 거고 진짜 아무 데서나 막 어제 제가 그 스플리트에 있는 집 근처에 있는 술집 갔는데 거기선 실내 흡연까지 하더라고요. 여기 두브로브니크 물가가 엄청 비싸거든요. 근데 저희 숙소에 있는 데는 그래도 이 정도면 합리적인 것 같아 나름. 둘이서 한 사만 원 정도면은 먹을 수 있을 만한 정도? 고기 세트랑 트러플 파스타 시켰어요. 여기가 트러플이 유명하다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십칠 유로 정도면은 진짜 괜찮은 것 같아.
그니까 너무 괜찮아.
고기가 되게 기름지고요.
나도 먹을래.
맛있다. 감자튀김은 맥도날드 거랑 되게 비슷한데 별로 안 짜요. 아예
어.
소세지. 소세지도 엄청 기름져요.
어때?
괜찮네 이것도. 근데 파스타가 되게 특이하게 생겼다. 이게 파스타 면인가 봐요. 약간 치토스 같은데
트러플 향도 엄청나. 이게 트러플이네.
진짜 쫄깃쫄깃하네.
그치?
약간 수제비 먹는 것 같아요.
그냥 수제비보다 더 탱글한 느낌?
쫀득쫀득해요.
응.
약간 젤리 같기도 하고.
이제 저녁 먹고 차 타고 이렇게 전망대 올라가고 있는데 <gasps> 진짜 엄청 높이 올라왔어요. 여기 아래 섬도 보이고 일단 계속 이렇게 올라가고 있거든요. 살짝 무섭습니다. 그치?
혹시 사고 나면 진짜 바로 바다로 그냥 직행이어가지고.
그니까.
사고 나면 천국 가는 거요.
여기 스르지산 전망대 차 타고 올라가는데 와, 눈, 지금 선글라스 안 가져와서 눈이 너무 부셔요. 그래서 진짜 운전하는데 꽤 빡셌고 제가 생각보다 운전을 잘한다는 거 알았습니다. 여기 올라가다가 이제 잠깐 멈춰가지고, 와, 근데 진짜 멋있네.
그니까.
여기가 원래 그 두브로브니크 시내에서 가면은 케이블카가 편도가 십오 유로고 왕복이 삼십, 이십칠 유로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차 타고 올라오면은 그래도 공짜로 올-, 편하게 올라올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여기 경사가 되게 가파르고 그 가드레일 같은 것도 없어서 올라오면서 좀 쫄리더라고요. 이제 차 타고 제일 끝까지 올라왔는데 뭔가 유럽이라고 생각되지 않는 풍경이야. 그렇지 않아? 약간 그 인도네시아에서 봤던 바투르산 같기도 하고 남미 같기도 하고.
맞아.
이렇게 산 정상에서 갑자기 아까 완전 가파른 길 올라, 올라오다가 이렇게 좀 비스듬한 곳이 나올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 약간 의외의 풍경인 것 같아요, 이건. 네, 이제 두브로브니크 성벽 투어를 하러 왔어요. 여기가 딱 여덟 시부터 열고 햇빛도 너무 뜨겁고 조금 시간 지나서 가면 사람도 많다 해가지고 오픈런을 했습니다. 오픈런 했는데도 사람들이 꽤 있어요. 여기 원래 차를 타고 올려 했는데 주차장을 알아보니까 한 시간에 십 유로인 거예요, 주차비가. 그래서 와, 우버 타는 게 낫겠다 싶어서 그냥 우버 타고 왔습니다. 여기는 어차피 한 길로만 가면 돼서 그냥 두 시간 걷다 나오면 돼요. 와, 근데 올라오자마자 꽤 이쁘네. 아침인데도 해가 엄청 뜨거워요. 선글라스 안 갖고 오면 완전 눈 버릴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바닷물 색깔이 되게 에메랄드 색이라서 되게 이뻐요. 근데 여기 성벽 길이 딱 한 명 아니면 한 명, 진짜 아슬아슬하게 두 명 정도 갈 수 있는 길이라서 내가 아무리 빨리 가고 싶어도 앞에 사람이 좀 천천히 가면은 빨리 갈 수가 없어요. 생각보다 아이스크림은 싼 것 같아요. 한 스쿱에 이 유로. 아까 물은 막 삼 유로에 팔고 있었는데.
페레로 있다.
그러게. 한 스쿱이 엄청 작긴 한데 그래도 관광지인 거 생각하면 먹을 만한 것 같아요. 음, 페레로 로세 맛이네. 근데 한국엔 왜 페레로 로세 맛이 없는지 모르겠어.
응?
한국엔 왜 페레로 로세 맛이 없는지 모르겠어.
그러게.
외국에서는 되게 많이 봤는데. 여기는 가정집인 건지 이렇게 빨래 널어놓은 것도 있는데 여기 살면은 굉장히 시끄러울 것 같은데. 와, 여기 테라스는 진짜 바로 이렇게 나와서 바다 보면서 낭만을 즐기는. 여기 식당들은 물자 조달 이렇게 하나 봐요. 여기는 출구가 좀 정해져 있어서 이렇게 가다 보면은 출구가 나와요. 한 바퀴를 싹 돌고 갈 거라서 쭉 갑니다. 제가 이거 반 정도 돈 것 같은데 조금 높이 올라오니까 더 이쁜 것 같아요. 여기 아마 플로체 게이트인데 이쪽이, 이쪽에서 보는 게 이쁜 것 같아요. 와, 높이 올라오니까 훨씬 멋있는 것 같아요. 아, 여기 맥주도 파나봐요. 진짜 마렵다. 진짜 개마렵다. 맥주 마렵다 진짜. 요새에 올라왔어요 지금. 여기서 보면은 이렇게 다 내려다 볼 수 있어요, 한눈에. 또 이 요새 안에 오면은 이렇게 성곽이 있어요.
아직 한 시간 십 분 정도밖에 안 됐는데 벌써 한 바퀴 다 돌았어요. 생각보다 금방 돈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날씨가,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되게 힘들어요. 다 왔어 우리.
진짜?
어. 어떻게 한 바퀴 더 돌아?
아쉬워?
<laughs> 아니, 아쉽진 않아. 내려가자. 아, 방금 지금 그 성벽에서 내려오다가 살짝 넘어졌거든요. 계단에서 엉덩방아. 심하게는 아니고 그냥 가만히 서 있었는데 나도 내, 내가 왜 넘어졌는지 모르겠어.
미끄러워서 넘어졌어.
갑자기. 갑자기 그냥 나 이렇게 태어나서 이렇게 미끄러진 적 처음인 것 같은데.
그래?
계단에서 막
아, 진짜 너무 깜짝 놀랐어요.
아니 돌이 이 계단이 좀 미끄러워가지고 내려올라다가 그랬나? 내가 약간 서 있다가 뭔가 살짝 미끄덩 하더니
서 있다가 내려가면서 미끄덩한 거야.
그래? 아무튼 근데 아, 엉덩방아 찍어서 지금 괜찮은데 와 돌이 엄청 미끄럽고 힘들어서 지금 어, 하드락 카페 와가지고 그냥 비싸긴 한데 너무 힘들어.
어. 지금 카페 왔어요. 커피 한 잔에 만 오천 원.
아 근데 저 뭐, 뭐가 이렇게 비싸냐? 아무리 관광지라지만 이거 약간
아니야. 한국도 이 정도 하는 데 있잖아.
여기 거의 대부분의 메뉴들이 다 십 유로가 넘어가지고 저는 맥주를 시켰고 종민이는 아이스 라떼를 시켰어요. 맥주가 그래도 한 팔 유로, 요거는 오 유로. 코카콜라가 작은 게 오 유로였어. 이백오십 밀리리터짜리가 칠천오백 원. 도저히 이건, 이건 못 먹겠다 싶어서
시원해?
시원하네. 아니 물가가 진짜 비싼 것 같아요. 카페에서 나와서 점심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근데 커피 한 잔이랑 맥주 한 잔에서 만 구천오백 원이나 나왔어요. 확실히.
만 구천오백 원?
어.
그 정도 괜찮네.
아, 그래도 뭐 확실히 세계적인 관광지 물가는 진짜 another level이다. 저희가 가려는 식당이 이런 골목 안에 있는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여기도 물가가 장난이 아니에요. 이 피시 플래터 두 명분이 육십구 유로, 십만 원이 넘는, 아, 인당 한 사만 원 정도는 써야 먹을 수 있는 물가. 진짜 살벌하다. 진짜 진짜 살벌하다. 손이 덜덜 떨린다. 요거는 리조또고 요거는 일 인용 해산물 겸 피시. 네, 이렇게 해서 오십이 유로인가? 한 칠만 오천 원? 팔만 원? 우선 리조또부터 먹어보겠습니다. 나쁘지 않네. 좀 꾸덕하네 좀.
그냥, 케, 그냥 케찹밥에 해산물 들어간 맛인데?
어, thank you. 지금 또 카메라를 켜고 있어서 준 건가?
에이.
이거 오징어야? 꼴뚜기 아니야, 꼴뚜기?
꿀죽이야? 맛있다.
음, 맛있네.
근데 엄청 안 짜고 짭조름해서 좋다.
그러게.
별로 안 짜네. 이게 크로아티아가 완전 해안가 따라서 국가가 있다 보니까 해산물이 유명한가 봐요.
맛있어.
생선도 안 짜네.
그러니까 안 짜서 너무 좋아.
방금 먹은 식당에서는 칠만 팔천 원이 나왔어요. 손 떨리는 물가입니다, 진짜. 이, 이 식당이랑 카페랑 해서 십만 원. 그리고 오늘 두브로브니크 성벽 들어가는 게 인당 삼십오 유로에서 둘이서 그것도 한 십만 원. 숙박비에서 또 한 십만 원 정도 하면은 오늘 벌써 쓴 돈이 삼십만 원 정도. 물놀이 할 거 챙겨가지 못해가지고 그 근처 구시가지 근처에서 물놀이 못해서 지금 숙소 앞에 있는 아주 작은 아주 아주 작은 해수욕장 왔어요. 근데 여기도 물이 꽤 맑고 여기 보면은 물고기들도 엄청 많아요. 진짜 엄청 많아요. 되게 빨리 왔다 갔다 하는데 어디서 이렇게 많이 나오는지 모르겠어. 아, 근데 여기 자갈이 다 달궈져가지고 뜨거워. 어우, 물은 왜 이렇게 차가워?
차갑지?
어.
생각보다 너무 차가워.
발 지압하는 것처럼 좀 아프네. 아, 차가워, 씨. 어, 왜 이렇게 차가워?
풍덩 들어가 봐.
못하겠어.
<laughs> 근데 물이 어떻게 이렇게 차갑지? 날씨가 이렇게 뜨끈한데?
햇빛에 왜 안 달궈지는 거야, 이거?
그러니까 보통 달궈지는데 표, 표면이 너무 차가워. 아, 윤슬은 너무 예쁘다. 반짝반짝. 아, 좀 익숙해졌어.
오, 아주 용감한데. 안 차가워?
안 차가워.
어?
안 차가워. 괜찮아.
뻥치지 마.
아, 진짜로.
어떻게 안 차가워?
몇 번 줄 알아? <laughs> 완전 괜찮은데?
그래? 나도 담가야 되나? 아! 물 안에 가서 차가워? 안, 안 차가워 더?
어.
그래?
<laughs> 오바를 아주 그냥. 어때?
어, 차가워.
괜찮지?
어, 괜찮네 그래.
수영해봐, 수영해봐.
어, 나 수영할 줄 몰라.
나 알려줬잖아. 엄청 큰 물고기가 있대요.
여기 크로아티아 잼민이들 등장했어요. 용감하게 여기 혹시 다이빙 하나? 저기서 다 다이빙 하네. 이거 진짜 이렇게 집 앞에 나와가지고 물놀이 하면 진짜 얼마나 좋을까.
그니까.
우리한테 곤니치와라고 하네.
그니까.
그래서 뒤통수 한 대씩 때려?
아니, 곤니치와까진 괜찮아.
그래.
니하오가 아닌 게 어디야.
잼민이 친구들이 처음에는 저희한테 막 곤니치와 이러다가 한국이라고 하니까 안녕하세요 뭐 이랬나?
어, 아, 코리아!
안녕이라 했나? 어.
이러더니 안녕! 이러더니 <laughs>
그리고 손, 손흥민 얘기하고 얘네 어, 한 열 살도 안 돼 보이는데 막 박지성 얘기해가지고 박지성 어떻게 알지?
박지성 얘기도 하고. 근데 박지성, 그니까 어떻게 알지?
박지성이 활동했을 때는 얘네 안 태어났을 것 같은데.
아무튼 뭐 그거랑 또 뭘 스시 좋아하냐, 라면 좋아하냐, <laughs> 한국 어디에서 왔냐.
안, 아는 것만 다 물어봐.
그러니까 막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좋아한다 뭐 그러면서 박지성 얘기하면서 저한테 하이파이브 하자 하고 <laughs> 손잡고.
아주 귀여운 친구들이에요.
아니 쟤들 카메라 울렁증 있나? 카메라 갖다 두니까 와서 말 엄청 걸더니 카메라 들고 오니까 갑자기 지들, 지들끼리 놀러 가네.
다시, 다시 도망가.
어디 이렇게 멀리 도망갔어?
지금 자기들끼리 놀고 있, 놀, 노느라 정신이 없어. 아, 근데 여기 진짜 여유롭고 그냥 진짜 쉬기 딱 좋은 데인 것 같아요. 이렇게 얕은, 물놀이하기 얕은 이런 바다도 있고 저기 멀리는 산도 보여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살짝 남미 온 느낌?
남미?
어, 남미 자연 보는 느낌?
웬 남미?
이런 산들이.
아, 자연이 진짜 이쁜 것 같아.
그니까 크로아티아도 자연이 너무 예쁜 것 같아.
이제 숙소 와서 저녁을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는 해물피자를 시켰고 정민이는 송어 요리를 시켰어요. 그래도 확실히 저희 숙소가 진짜 가격이 진짜 괜찮은 게 아까 두브로브니크 시내에서는 둘이서 한 팔만 원 나왔는데 지금 이렇게 맥주랑 이렇게 다 해서 한 사만 원? 사만 오천 원? 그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이제 벌써 또 두브로브니크에서 이 박이 지나고 내일은 또 옮기는데 그래도 물가가 비싼 거 빼면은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 약간 여유가 되면은 시내에서 숙박을 해도 좋았을 것 같고 아니면 하루 정도 더 있어도 됐을 것 같은데 그러기에는 물가 감당이 안 돼가지고 저희는 하루만, 아니 이틀만 있다가 갑니다.
크로아티아 오길 잘했다. 너무 예쁘다.
이쁘긴 이쁜 것 같아요 확실히. 이번 두브로브니크 여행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